박진만의 대담한 선택. 최원태냐 가라비토냐. 삼성의 진짜 선택은 이미 끝났다. 가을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 속에서 가장 뜨겁게 불타오른 이름이 있었다. 바로 삼성 라이온즈. 올 시즌 초반 누구도 이 팀이 다시 가을 야구의 중심에 설 것이라 믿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NC를 잡아냈고 이어 SSG 랜더스를 상대로 믿기 힘든 반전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스스로를 언더독이라 부르지 않았다. 대신 우리는 끝까지 싸운다는 정신으로 무장했다. 그 결과 이제 대전으로 향한다. 그곳에는 새로운 벽, 한화 이글스가 기다리고 있다. 그 앞에는 리그 최고 투수 코디 폰세. 그리고 그와 맞설 삼성의 선택은 지금 이 순간 모든 야구팬들의 가장 뜨거운 관심사다. SSG가 불펜이 강한 팀이라면 한화는 선발이 강한 팀입니다. 박진만 감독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분석이 아니다. 그것은 준비된 전사의 언어다. 그는 상대의 강점을 인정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강점을 뚫기 위해 삼성이 가진 모든 카드를 냉정하게 꺼내든다. 포스트 시즌은 계산보다 감각이 중요하다. 불펜을 아끼려다 시리즈를 놓치는 팀은 많았다. 그래서 박진만 감독은 말한다. 짧은 시리즈일수록 첫 경기가 모든 걸 결정한다. 그의 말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경험에서 나온 확신이다. 그는 이미 두 번의 생존을 경험했다. 이제 세 번째 기적을 향해 간다. 플레이오프는 단순한 경기의 연속이 아니다. 그것은 전쟁이다. 그리고 전쟁의 첫 총성은 1차전에서 울린다. 1차전을 잡는 팀은 시리즈의 70%를 가져간다는 통계는 괜히 있는 게 아니다. 하위 시드에서 올라온 팀일수록 그 중요성은 배가 된다. 삼성은 지쳐있지만 그들의 집중력은 오히려 최고조다. 첫 판을 잡아야 한다. 왜냐하면 폰세가 던지는 한화는 단단하기 때문이다. 1차전에서 밀리면 2차전의 압박은 상상 이상이다. 그리고 시리즈의 흐름은 그렇게 무너진다. 지금 이 순간 피하지 말아야 한다. 폰세를 피하는 순간 플라이 하이어의 의미는 사라진다. 최원태는 기술의 투수다. 그의 강점은 구속이 아니라 완벽한 제구, 그리고 상대 타자의 심리를 읽는 능력이다.
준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SSG를 상대로 보여준 6이닝 2안타 무실점은 그가 얼마나 준비된 투수인지를 증명했다. 그러나 한화만 만나면 이야기가 다르다. 두 경기, 2패, 평균 자책점 4.05. 통계는 냉정하다. 그가 아무리 완벽한 제구를 보여도 한화의 타자들은 그의 리듬을 읽고 있었다. 특히 한화의 중심 타선은 최원태의 직구 타이밍을 정확히 공략했다. 기술적으로 완벽해도 심리적으로 읽히면 약점이 된다. 대전 원정에서의 두 번의 패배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스타일의 문제였다. 가라비토는 삼성의 비밀병기다. 시즌 중반 갑작스럽게 합류한 외국인 투수였지만 그의 임팩트는 폭발적이었다. 데뷔전이 바로 한화전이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5이닝 1안타 무실점, 단 62개의 공으로 상대를 압도했다. 팬들은 그날을 가라비토의 날이라 불렀다. 그리고 두 번째 맞대결, 7월 29일 대전에서 또다시 6이닝 무실점. 한화의 타자들은 그의 공을 끝내 공략하지 못했다. 시즌 한화전 기록 11이닝 무실점, 탈삼진 10개. 이보다 강력한 한화 킬러는 없다. 그가 등판하는 순간 삼성의 수비는 단단해지고 타선은 자신감을 얻는다. 그는 단순한 외국인 투수가 아니라 삼성의 가을용 카드다. 그의 포심은 평균 149km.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속도 뒤에 숨은 의도다. 가라비토는 강하게만 던지지 않는다. 빠른 공로 압박을 주고 다음 구에서 느리게 떨어지는 체인지업으로 타자를 얼어붙게 만든다. 투심과 슬라이더의 궤적은 포수조차 예측하기 힘들다. 그는 상대 타자의 스윙 타이밍을 교란시키는 천부적인 감각을 가졌다. 한화의 중심 타선이 강한 이유는 타이밍에 있다. 하지만 그 타이밍을 무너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강속구와 완급 조절의 공존이다. 가라비토는 그걸 할 줄 아는 투수다. 지금 이 시점에서 그보다 적합한 1차전 카드가 있을까? 가라비토의 마지막 등판은 11일이었다. 6이닝 3실점. 피로가 쌓일 법도 하지만 그는 오히려 점점 더 안정적이다. 17일 등판이라면 5일 휴식. 투수로서 가장 이상적인 로테이션이다. 이 리듬은 원태인과도 맞아떨어진다. 원태인은 13일에 던졌고 3차전 등판이 예상된다. 결국 삼성의 선발 로테이션은 완벽히 계산되어 있다. 한화는 폰세 이후 제2선발이 상대적으로 약하다. 그렇다면 삼성은 1차전에 집중 투입하고 초반의 승기를 잡아야 한다.
지금 가라비토를 쓰는 건 단순히 감이 아니라 과학이다. 컨디션, 상대, 리듬 모든 조건이 완벽히 맞물린다. 플레이오프는 감정의 게임이지만 동시에 냉정한 체스판이다. 오전 3선승제는 길어 보이지만 사실상 3경기면 승부가 끝난다. 첫 경기를 잡는 팀이 80% 이상 이긴다는 통계는 말해준다. 그래서 감독의 결단은 중요하다. 오늘을 버티면 내일이 온다는 말은 가을야구에 통하지 않는다. 내일은 없다. 오늘이 곧 전부다. 가라비토를 내세우는 건 리스크가 아니라 승부의 선언이다. 한화를 상대로 강했고 지금의 구위는 리그 정상급이다. 감정과 데이터 두 가지가 모두 같은 답을 말하고 있다. 가라비토를 내라. 박진만 감독은 이번 가을야구를 통해 다시 한번 리더십을 증명했다. 그가 만든 삼성은 더 이상 약자가 아니다. 그는 선수들을 믿는다. 그리고 팬들은 그를 믿는다. 벼랑 끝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 그것이 지금의 삼성을 만들었다. 가라비토를 내세우는 건 용기이자 메시지다. 우리는 피하지 않는다. 이 말 한마디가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든다. 폰세는 강하다. 그러나 삼성은 지금 더 뜨겁다. 이 뜨거움이 가라비토의 강속구와 만나면 그것은 폭발이 된다. 사자의 포효는 이미 대전을 향해 울리고 있다. 삼성은 지금 기적의 팀이다. 그들은 와일드카드에서 살아남았고 SSG를 무너뜨렸다. 이제 한화라는 마지막 벽만 남았다. 팬들은 묻는다. 정말 가능할까? 그러나 이 팀의 표정을 보라. 두려움이 없다. 그들은 이미 모든 걸 걸었다. 가라비토가 마운드에 선다면 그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다. 그것은 믿음의 상징이다. 폰세를 넘어야 한다면 그게 바로 지금이다. 첫 경기를 잡는 순간 삼성은 다시 날아오를 것이다. 그리고 그날 밤 대전의 하늘은 푸른 불빛으로 물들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가라비토냐, 최원태냐? 누가 진정한 1차전의 주인공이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이 가을야구를 더 뜨겁게 만듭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당신, 진짜 분석과 감동을 전하는 곳, 여기는 SPORT 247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